자, 드디어 호날두 영상이 좋아요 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좋아요 만개 공약에서 언급했던 날두와 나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J K Art Soccer Online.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지난번 저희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올렸던 것처럼 피파에서 선정하는 축구 크리에이터로 발탁돼 현재 저는 지금 러시아입니다. 이것은 모두 아온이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자, 드디어 호날두 전용 축구화 영상이 좋아요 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이제 그럼 공약을 실천해야 되겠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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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 전용 축구화 나눔 이벤트입니다. 자, 이곳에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구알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는 아주 복잡 반대입니다. 바로 호날두로 삼행시인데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호, 호랑이가 날, 날라간다. 두, 두둥. 자, 그럼 두 번째. 호, 호시가 날, 날새긋다. 두, 두부 하나 사오는데 왜 이래 시간이 오래 걸리노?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호, 호날두 you know? 날, 날 do you know? 호날두? 두, do you know? 호날 두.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호, 호날두가 날, 날뛰다가 발이 부러졌다. 두, 두두둑. 어느 정도 감이 오시나요? 첫 번째는 좋구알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당첨이 돼도 탈락입니다. 두 번째는 이름과 나이와 함께 호날두 삼행시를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마지막에 메일 주소를 작성하지 않으시면 당첨이 되셔도 저희들이 드릴 수 없겠죠.
세 번째는 설레는 마음으로 당첨을 기다리는 겁니다. 저희들이 한 분을 선정하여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일주일 뒤에 발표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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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호날두가 질투하는 피를로 무회전슛 꿀팁 영상도 좋아요를 만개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텔스타, JK 아트사커 후드 집업 나눔 이벤트도 기대해주세요. 피파와 제이케이가 함께하는 다음 러시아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Gonna take back everything and lose it all, lose it all, lose it all. Feel it in your arms, feel it in your legs, feel it on your fingertips and feel it in your head. Just let your body go, just let your body go, just let your body go and move to the rhythm. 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Why do I feel like I linger? Linger between the words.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Да что ж такое? Repeat, repeat, please.
Repeat. 대한민국!